이 소포를 탐에게 보내야 돼 할 거예요.
소, 소포!
음.
소포! 소포, 소포, 잠깐만 있어봐.
응?
Parcel?
맞았어.
어, 어. Parcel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안 어울리지?
약간 안 어울리는 느낌?
그치?
뭔가, 어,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갑자기 생뚱맞게 parcel이라고 그래서.
뭔가 패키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치? 단어, 단어 외우기 싫, 쉬우라고 해주고 싶었던 건데, 이번엔 mis.
음, 네. Mis 붙여가지고.
아, 무조건 앞에 mis가 나오는 어, 그런 아이들로.
음, 그럼 뭔가 약간 부정의 의미인가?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
어,
그런데 거기 뒤에 동사들을 막 붙일 건데요.
네.
우선 선생님이 아주 잘 알고 있을 만한 거.
음, misunderstand.
어, 그래서 misunderstand예요.
음, 음.
Misunderstand. 그래서 misunderstand가 아니라 어, misunderstand, misunderstand인데 원래 이렇게만 하면 이해하는 거지만 이렇게 하면
아, misunderstand. 음, 음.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오해하는 거예요.
아, 오해하는 거?
어, 어, 어.
어.
만약에 오- 잘못 이해를 못한다 그러면 can't understand 거거든요.
음, 오해.
근데 오해야, 오. 어, 어. 그래서 한글 한자로 하면 오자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 어, 어, 오자.
아, 여기다 얘가 얘가 붙으면 어, 어허, 음,
아, 아, 아. 오자, 오해. 그래서 이해가 아닌 오해예요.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문장을 몇 개만 만들어 보는데 그는 나를 오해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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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그럼 he misunderstand
me 이렇게 misunderstand가 현재형이에요.
me.
그래서 과거로 하려면 얘 과거형으로 바꿔야 되는데 understand가 끝에 stand로 끝나잖아요.
어, 어, 네.
stand가 과거형으로 어떻게 돼?
Standed.
stood. stood야, stood. S T O O D야.
그럼 그날 he misunderstood me.
음, 음, he's, he misunderstood me 해서 사람을 오해하게 할 수도 있어요.
Me. 어허,
비, 비에, 뒤에, 이제 뒤에다 me만 붙이면 되는 거니까요.
어허,
근데 사람이 아니라 그는 내 의도, 의도를 오해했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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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람이 아닌 것도 둘 수 있어요. 의도는 영어로 음흠.
의도?
Intention.
Intention?
음, intention이 의도란 뜻이거든요.
음, 음, 음.
내 의도. 그러면 그는 내 의도를 오해했어요.
오해했어요?
하려면
He misunderstood my intention?
음, 응, he misunderstood my intention 하면 내 의도를 오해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오해했다. 응.
이 단어는 아실, 아실 것 같은데? Spell?
Spell?
어. 스펠링은 많이 들어보셨죠?
스펠링, 어.
스펠링의 동사 버전이에요.
어.
어, spell은 뭐냐면 철자를 이렇게 쓰는 거 말하는 거예요.
철, 쓰는 거?
어, 철자를 쓰는 거.
어. 쓰다.
근데 misspell이니까 뭐겠어? 철자를 쓰는데 어떻게 쓰는 거야?
틀리게 썼어?
틀리게 쓰는 거야. 어, 틀리게 쓰는 걸 misspell 한다고 얘기해.
어. 음, 음.
외국 이름들은 참 스펠링이 마이클 쓰기도 진짜 힘들잖아요. 마이클 쓰실 수 있어요?
마이클?
마이클. 미국 이름 해봐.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M I R C L E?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되게 복잡하거든.
아, 마이클이?
어, M I C H A E L이야.
어.
완전 달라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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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나는 그의 이름을 잘못 썼어.
응,
실수로 할 거예요.
응.
실수로 영어로.
Mistake?
어, mistake인데 앞에 by가 들어가. By mistake 하면은 실수로야, 실수로.
By mistake. 수로. 어허.
실수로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나는 그의 이름을 실수로 잘못 썼어요.
그럼 I misspelled his name by mistake.
음. 어. 맞았어요. I misspelled his name by mistake.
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 아이들, 음, 내 아이들, 내 아이들은 아직도 몇 단어를 잘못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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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써요.
어, 요새.
그럼 어, my children misspelled some word, some word,
음, 음. 맞았어. My children misspell some words.
some word.
아직도 그래요 하려면?
아직도?
응.
아, 아, my chil, my children 어, 조심하고 있잖아요. My children still misspell 어, some word.
어, 어. 맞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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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y children still misspell some words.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spell을 이렇게 잘못 쓰는 거를 말하는 거고요.
Mismatch 이거 많이 들어본 것 같다.
음, 매치는 어떻게 하는 거야? 매치.
뭔가 맞추어서 거, 어, 어.
맞추는 거야. 뭘 맞춰?
뭐 옷을 맞출 수도 있고 뭐 행렬을 맞출 수도 있고 뭐 어, 어, 응, 응.
어, 색깔을 맞출 수도 있고. 그치, 그치. 그런 게 매치가 맞추는 거야. 미스매치 하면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잘 못 맞춘 거지.
잘 못 맞추는 거.
응.
잘 못 맞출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옷도 잘 못 맞춰. 매치 못해서 이- 그런 것처럼 잘 못 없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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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센스가 없어서 매치를 못 할 수도 있지만 그건 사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어, <laughs> 그쵸.
<laughs> 그렇죠? 그런데 짝이 되어야 될 걸 짝을 못 찾을 때는 정말 미스매치하면 큰일 나는 게 있죠. 신발, 양말 이런 거.
신발, 뭐 양말, 뭐 이런 거.
그런 걸 몇 개 해볼게요.
어,
나는 신발을 실수로 잘못 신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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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못 매치했어요. 신었어요를 매치했어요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그럼 I mismatch the shoes by mistake.
음, 응, 맞았어.
응,
그래서 I mismatched my shoes by mistake 했어요.
응, 응.
그러면은 mismatch가 참 우리나라로 해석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잘못, 예를 들어서 신발을 잘못 신고 나갔어요 라고 얘기하지 신발을 미스매치했어요, 맞추지 못했어요 라고는 잘 얘기 안 하니까.
어, 어, 어. 그렇지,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오늘은 다 그렇게 제가 그냥 의역을 할게요. 잘 알아서 해보세요.
네. 음, 음.
그럼 이번에는 요새는 mismatch를 의도적으로 하기도 하죠. 디자인으로.
어, 그쵸. 어, 막, 음,
음, 예를 들어서 어, 그래서 의도적으로를 할 건데 방금 전에는 실수로는 by mistake잖아요.
음. By mistake. 음.
의도적으로, 의도를 갖고 어, 어, 목적을 가지는 거야.
의도를 갖고?
Purpose.
아, purpose?
어, 근데 거기에 on을 붙여.
음.
On purpose 하면은 의도를 가진 거야.
On, on purpose? 의도를 가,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어.
어, 그래서 by mistake 실수로, on purpose 고의적으로.
어? 고의적으로.
나는 내 양말들을 고의적으로 의도를 갖고 잘못 신고 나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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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럼 I mistake, 아, mismatch my socks on purpose.
응. 응. 그치. I mismatched my socks on purpose, on purpose 이거예요.
응, 응, 응.
언제 이 얘기를 할 수 있겠냐면, 야, 너 양말 짝짝이야. 하더니, 야, 나 이거 일부러 그런 거거든?
어. 일부러. 제가 잘하는 얘기 외워야겠네요.
<laughs> 어. <laughs> 네, 이것도 외워야 되겠다. Use.
Use, 사용하는 거.
이건 사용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하면.
음. 잘못 사용하는 거?
잘못 사용. 잘못 사용하시는 게 뭐가 있을까?
무슨 뭐 도구 같은 거를 잘못 사용하는 거지 뭐.
도구를 잘못 사용할 수도 있어요.
어.
돈을 잘못 사용할 수도 있어요.
돈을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사용하지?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어, 기획된 펀딩이 펀드가 있어.
어. 아, 어디다 써야 되는데, 어, 안 되는데, 음,
근데 그걸 거기 쓰면 안 되는데 잘못 쓰는 거. 즉 그거를 유용한다 그러죠. 어, 그런 자금을 유용한다고 하잖아요.
음,
그런 느낌의 misuse가 되는 거고 단어를 잘못 사용할 수 있잖아.
그쵸.
아니면 우리가 외국인이니까 어, 예를 들어서 그때는 그 단어 쓰면 안 되는데 희한하게 쓰는 거 있잖아요.
어허? 안 되는데, 어, 어, misuse.
그럴 때도 misuse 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misuse는 잘못 사용하다라는 동사도 있, 있지만 오용, 오용, 사용하다 할 때 용자, 오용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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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용하는 거 뭐 있어 대표적으로?
오용하는 거?
정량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걸 이상으로 사용한다던가 이걸 지금 이 증상에 먹으면 안 되지만 내가 심리적인 만족감을 얻기 위해서 이 약을 먹고 있는 거야.
음, 음,
Drug misuse.
misuse.
어, 낭, 약물 오남용 있죠?
음, 약물 오용, 어, 오남용.
그게 네, 그게 drug misuse예요. 어, 그래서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건데 어, place.
음, 음.
이건 제가 정말 잘하는 겁니다.
misplace.
어.
장소를, 네.
이거 place 장소죠. 근데 지금 오늘 사용한 모든 단어는 다 동사로 쓰는 거거든요. 음, place 동사로.
아, 어, 오케이. 어, 그쵸. 장소에 있는 거?
아니요. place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place 한다 그러잖아요.
놓는 거? 장소에 놓는 거? 어, 어.
어, 근데 misplace야.
그럼 잘못 놓는 거야?
어, 어, 잘못 놓는 게 어떻게 놓는 거예요?
잘못 놓는 거?
어, 그러니까 놔야 될 때 안 놓고 생뚱맞은 데 두는 거.
어. 그러니까 다른 데다 놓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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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두는 거. 어떤 물건 같은 거.
그러니까 얘 여기다 놔야 되는데 얘를 뭐, 뭐 주방에 놨다던가 이런 거.
아, 어, 어. 언제 그런 이걸 쓰냐면 내가 어떤 물건을 잃어버렸다고 얘기할 때, 잃어버렸다고 얘기할 때 lost 쓰잖아요.
응. 어.
I've lost something, my car key 이렇게 쓰잖아.
어허. Lost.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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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좀 예쁜 버전으로 할 때 I've misplaced my car key.
응.
잘못 뒀다. 즉 엄한 데 둬갖고 어딘지 모르는 거야.
어딘지 모르겠는 거야. 어.
그런 느낌으로 misplace 많이 쓰거든요.
음.
어, 그는 항상 그의 안경을 엄한 데다 둬요.
음. 음. 그럼 he always misplace?
Sis.
Yes.
어.
그의 안경?
어.
His glass.
Gl- glasses.
응, glasses.
어, 그래서 he always misplaces his glasses 하면은 걔는 맨날 안경을 여기다 둬야 되는데 딴 데다 두고 막 잊어버리는 거죠.
두 짝이니까. 음. 음. 딴 데다 둬. 음, 음, 음,
그런 거 많이 하니까. Behave.
음.
Behave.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Behave.
행동하다.
행동하는 거죠.
음.
Misbehave.
잘못 행동하는 거?
어, 어떨 때 그렇게 했어?
예의가 없는 사람들 할 때?
그치.
어.
어, 뭔가 매너를 지켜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걸 misbehave 했다고 하는데 애들한테 참 많이 쓰는 거야.
기자들, 어, 음, 음,
어, 너 할머니 집에 데려갈 건데 너 거기서 잘못 행동하면은 어, 너 이따가 태블릿 피씨 없다.
음, 음, 네, 어허,
뭐 이런 느낌으로 할 때 misbehave 한다고 얘기를 해요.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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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얘기해 보세요. 내가 생각하기에, 응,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 아이들은 학교에서 잘못 행동을 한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할 거야.
음. 그럼 I think my children Misbehave at school?
응. 응. 음. 맞았어. 그래서 I think my children misbehaved at school 하면은 얘네가 이제 학교에서 뭔가 문제를 일으킨 거지.
응.
예를 들어 선생님한테 뭔가 잘못을 했다던가 애들을 뭐 어떻게 했다던가 어, 그게 다 misbehave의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어? 뭐 싸웠다던가, 어. 음. 음.
음, 가이드.
응? 여기 있어요, 가이드.
가이드. 어, 어. 가이드.
응.
가이드는 뭐예요? 가이드.
길 안내해 주는 거?
길을 안내해 주는 게 가이드예요.
응.
그죠? 길만 안내해 줄 수 있냐면 no.
음.
길만 안내해 주는 게 가이드가 아니라 길도 안내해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스케줄 같은 걸 안내해 줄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이정표 같은 거가 이제, 이제 길을 알려줘.
음. 음.
사람이 아니어도.
음. 사람이 아니어도?
어, 가이드 하면 꼭 사람이 길을 안내해 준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사람이 아니고 이정표나 아니면 어떤 어, 무슨 공고문 같은 거?
어, 그렇죠. 어, 어, 어. 어. 어?
그게 가이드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길을 방법을 제시해 주는 거가 다 가이드예요.
음. 뭐 방법을 음, 가이드. 어.
근데 misguide 하는 거지.
음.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잘못 가르쳐 준 거야?
어, 잘못 가르쳐 주는 거야.
어.
뭔가 길을 잘못 가르쳐 주던 정보를 잘못 알려주던 그렇게 되게 만들어 보세요.
어떤 정보를 잘못 가르쳐 주던, 어. 응?
톰이 내 돌아오는 여행 스케줄, 그러니까 돌아오는 스케줄을 잘못 가르쳐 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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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 비행기 놓쳤어. 라고 얘기할 거예요.
응.
그러면
응. 그럼 Tom misguided 돌아오는 스케줄, come back, return schedule,
return. 응. 어, Tom misguided my return schedule.
스케줄. 응.
그래서 나 비행기 놓쳤잖아.
So I miss my plan.
음. 어, my plane 또는 flight.
에, plane. 어.
Flight. 그래서 Tom misguided my return schedule. So I missed my flight. 어, 지도. 지도가 주어가 될 거예요. 사물이.
응.
사물이 misguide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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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낡은 지도는 많은 관광객들을 에게 길을 잘못 가르쳐줬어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그러면 the old map misguided
음. 음, 많은 여행객들.
many many tourists.
어, 거기까지 하면 돼요. 그래서 the old map misguided many tourists 하면은 옛날 지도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된 거니까 그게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줬다고 여행객들한테 그렇게 했을 때 가이드를 쓸 수가 있어요.
음. 음, 너무 오래돼서 어, 어허. 음, 음,
마지막이에요.
음.
Judge. Judge는 어떻게 하는 거야?
Judge.
Judge.
판단하는 건가?
판단하는 거죠.
음.
Misjudge.
잘못 판단하는 거네.
어, 잘못 판단하는 거.
음.
오판하는 거죠. 오판.
오판.
어.
음.
이렇게 해볼게요. 나는 생각을 했는데 난 걔가 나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다?
음. 음. 음.
내가 완전 잘못 생각한 거지. 이런 느낌이에요.
음. I think he will help not me.
음. He's, he will help 나. 어, I think he, he will help me.
He will help.
또는 과거로 하면 난 그렇게 생각했어 하면 다 과거로 돌리면 되거든요.
그럼 I thought he would help.
I thought he would help me. 어, I thought he would help me, but 그런데 내가 잘못 생각한 거였어.
음. 음. I misjudge.
어, I misjudged. 나는 그 상황을 완전 잘못 판단한 거야.
음. 음.
그래서 실수를 해버렸어. 라고 얘기할 거예요.
음. 그럼 I misjudged a situation.
음. 어. 어.
So I made mistake.
어. So I misjudged the situation. So I made a mistake.
Judge면 판단하다 때문에 왠지 진짜 판결에서만 쓸 것 같잖아요.
법, 어, 쓸 것 같은, 음, 어, 어.
아니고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어서 완전히 그런 때도 misjudge 쓸 수 있어요.
Kids often misbehave when they're bored. Kids often misbehave when they're bored. Kids often misbehave when they're bored. He misplaced his car key. He misplaced his car key. He misplaced his car key. I'm sorry. I think I've misjudged you. I'm sorry. I think I've misjudged you. I'm sorry. I think I've misjudged you.